안녕하세요, 서울렙타일입니다. 이 앞에 완전 쬐끄만한 새끼 손톱만한 개구리가 보이시죠? <laughs> Red-eye tree frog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발색과 빨간 눈을 가진 개체입니다. 이 친구는 이제 한국에서 태어난 아이들이고요. 이게 뚜껑을 지금 못 여는 거는 열면 다 튀어나와 가지고 <laughs> 이제 얘네가 알로 나온 게 2021년도 11월 9일이니까 정확하게는 두 달이 조금 더 안 된 개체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, 한국에서 번식된 애들을 요번에 서울렙타일에서 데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작은 케이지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매일매일 갈아주면서 하고 있어요. 보시면 이 먹이는 여기 보이시면은 귀뚜라미 pinhead라고 해서 완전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들이거든요. 요 녀석들을 지금 먹이로 주고 있습니다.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릴 때는 위생 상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사육장을 예를 들어서 두 개를 이렇게 준비를 해서 매일매일 로테이션 시켜주면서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제 환기가 너무 잘 되면 얘네들은 말라서 그냥 잘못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꼭 분무기질을 해주셔서 사육장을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. 정말 진짜 저희 매니저님이 정말 고생이 많으세요. 한번 이 사육장에 한번 넣어볼게요. 진짜 귀요미들인데 <laughs> 조심하셔야 돼요. 와다닥 하고 튀어나와요. 짠짠 투입! 한 마리씩 조심스럽게 넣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손가락이랑 비교하시죠. 완전 작아요. 아이고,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 아이고, 심쿵 초점도 안 맞네. 조금 해가지고. 보이시나요? 와, 미치겠다 진짜. 진짜 귀여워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정말 소중하게 금이야 옥이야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바닥재로 이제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키친타월 같은 경우를 쓰시는 경우도 많은데, 그건 괜찮은데 주의하실 게, 가끔 가다가 이 키친타월이 바짝 마르면은 오히려 개구리가 여기 올라갔을 때 수분을 뺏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항상 좀 촉촉한 상태로 유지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저희들은 거의 하루에 최소 한 번, 많으면 두 번씩 전부 다 갈아주고 있습니다. 분무기질도 이렇게 자주 해주고 있고요. 진짜. 근데 이제 pinhead를 이렇게 먹여야 되다 보니까 그게 좀 쉽지는 않긴 해요. 그 pinhead, 귀뚜라미 pinhead가 키우기가 생각보다 좀 어려워가지고, 보시면 지금 보이시나요? 바로바로 넣자마자 위로 튀어나오는 거. 진짜 얘네들이 사실 더 큰 애들 보면 옆구리나 이런데 파란색이랑 노란색 무늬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딱 팔다리를 넣어놓고 딱 붙어 있고 눈 감고 있으면 초록색 잎사귀 같이 보여요. 그래서 초록색 이파리에 붙어 있으면 잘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완전 보호색이니까요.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, 여기 보면 얘가 눈이 빨간 게 어떤 게 있냐면, 얘네들이 이제 야생에서 이제 뱀이라던가 다른 도마뱀이라던가 새 같은 거 만나면 눈을 빡 뜹니다. 그리고서 옆구리에 화려한 발색을 탁 보여주면 얘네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움찔하거든요. 그때 확 도망갑니다. <laughs> 괜히 전날 술 많이 마시고 눈이 빨개진 건 아닙니다.
귀엽네요 진짜. 정말 레드아이 트리 프록은 서울렙타일도 옛날에 있었었는데 최근엔 그동안 안 왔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KRCB 이 baby들을 해보고 싶었었는데 요번에 어떻게 우연히 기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. 요거보단 조금 더 있고요. 이거 보시면 이렇게 계속 튀어나오려고 해요. 진짜 어우 잘 떠요. 보셨나요? 방금 날아가는 거? <laughs> 은근히 장난 아닙니다. 아이고 귀여라. 야, 진짜 그 교목성 애들이다 보니까 나뭇가지라던가 이런 장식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교목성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정말 좋고요. 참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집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야, 그리고 또 이제 물그릇도 이렇게 넣어줬고요. 이 귀여운 레드아이 트리 프록이 궁금하신 분들은 서울렙타일 매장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유, 배 붙어있는 거 봐요. 아유 귀여워. 발가락이 주황색이거든요. 진짜 아, 미치겠다 진짜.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틈으로도 이렇게 보이시나요? 눈 빨간 거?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어쨌든 오늘이 1월 1일인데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서울렙타일에 새롭게 들어온 KRCB 레드아이 트리 프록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